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우리 퓨처캠이 어때요? 지금 이렇게 이십일선을 확 깨버리는 장대 음봉, 갭하락 음봉이 나왔죠. 곧바로 양봉으로 갭을 메꿔버리는 모습이 나왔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저점과 이 몸통의 저점까지 동일하게 바닥 집게형 패턴을 만들었거든요. 자, 여기에 이렇게 공시 하나가 딱 떴습니다. 바로 이 전립선암 치료제 에프씨 칠공오. 자, 이거에 대한 임상 이 삼 상이 식약처 승인을 받았다는 건데 이게 기존 표준요법과 이렇게 병용 투여하는 방식에 대한 유효성과 안전성을 자 비교 평가하는 시험이고요. 단독 투여로서의 이 적응증 확장까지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자 결국 이 기술 수출에 대해서 정말 긍정적인 시그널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중요한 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일 분기 내로 이 결과 보고서가 나올 예정이고 곧바로 조기 품목 허가 신청까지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주가를 차근차근 이렇게 딱 끌어 올려주고 있는 만큼 정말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다시 한번 커다란 시세를 폭발시킬 그 트리거가 나온다면 곧바로 이렇게 상승 각도를 세우고 신고가 랠리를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상황까지 기술적으로 딱 갖춰졌기 때문에 과연 그럼 어떤 이슈들과 그에 따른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야 하는지 하나하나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퓨쳐켐 보시면은요, 지금 전립선 이 암 치료제뿐만 아니라 뭐 뇌종양이라든지 뇌심혈관 질환, 그리고 어, 알츠하이머 치매 진단에 대한 이 방사성 의약품 개발을 하고 있어요. 이 방사성 여러분들 의약품이, 자, 쉽게 말하면 이 암세포만 공격하는 차세대 항암 치료제거든요. 특히나 이런 방사성을 다루고 취급하는 게 이 엄청난 기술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진입장벽 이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방사성 의약품이 전 세계적으로도 이 개발 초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자, 이걸 상업화에 딱 성공을 한다? 그러면 시장의 선두주자로 자림을, 어, 자리매김을 딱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방사성 의약품 시장을 선점을 어떻게든 좀 하려고 이 글로벌 빅파마들이 우리 퓨쳐켐 같은, 자, 이런 작은 바이오텍들에 대해서 기업 엠앤에이, 자, 이 가치를 약 이조 규모로 보고 있거든요. 우리 퓨쳐켐 얼마예요? 지금 시총 삼천, 아, 오천억대에서 형성을 하고 있는 만큼 지금 이 시총 정말 저평가 구간에 있다는 거죠. 자, 물론 이게 주가에 직접적으로 아무래도 이런 투심을 자, 움직이려면 커다란 이슈나 뭐 호재, 자, 이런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퓨쳐켐이 지금 이 전립선암 치료제 국내에 뭐 이상에다가 현재 마지막 환자까지 투여를 마치고 이 경과를 추적 관찰 중인데, 자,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곧 결과 보고서가 나올 거고요. 자, 식약처의 희귀의약품으로 지정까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조기 품목 허가까지 딱 노리고 있는 우리 퓨쳐켐이 다시 한번 이 삼만 원을 돌파하고 신고가 랠리를 만들 만한 커다란 호재 하나가 있다. 자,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자, 이런 정보를 토대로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자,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거나 좀 빠진다고 손절한다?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확실한 이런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 너무 힘들어서 이때 팔았더니 막 갑자기 급등 나오는, 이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건 내가 얼마에 그럼 이 종목을 매수, 뭐 신규 매수던 추가 매수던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결국 주식 매수가 매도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자, 그럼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자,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퓨쳐켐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중요한 부분 딱 네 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이 자체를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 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이렇게 종목명 퓨처켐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 딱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따로 문자 남겨주신다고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자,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매집 흔적 하나하나 체크해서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자 이런 거 일일이 계산해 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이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자 이전 매물대라든지 뭐 개미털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들 예측해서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씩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이 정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대신 여러분 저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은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지금 시점 이렇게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자, 이 종목명 어, 적어서 남겨주시면 되는데, 자, 조금이라도 빨리 편하게 받아보시라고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맨 앞에 한 글자, 자, 퓨처캠의 퓨라고 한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알아보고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고 털리지 마세요. 자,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여기 걸쳐서 뭐 정, 어, 팔까 말까 고민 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쫓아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최종적으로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이렇게 놓쳐버리게 되면 자, 이때 돼서는 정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요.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 오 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우리 퓨처캠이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바로 하나 남겨주셔서 자, 정확한 호재 내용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도 확실하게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단타 수익 이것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저 부자친구의 힘숨 찜주식 종가 베팅도 꼭 참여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수익 그리고 재미까지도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